아멘.
하나님은 너희들은 너희들이 아는 예배라고 하나님이 알 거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지 않으면 그 절간이랑 똑같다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 보고 예배하고 있어요. 교회 가봤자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가면 신음 소리나 하고 헌금 조금 내면 눈치 받고 눈 째려보고, 어? 거기 가면 얻을 것이 없어. 곤고해, 답답해, 목말라. 그래서 아모스 8장 11절에 처녀들이 총각들이 어떻게 했어요? 여기저기를 헤매는 거예요. 왜 목말라요? 하나님의 빈자리, 예전에 하나님 있던 자리가 항상 공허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신을 의식하는 것이 가장 많다는 거예요. 칼중이라 학자가 인간에게 의식하는 것, 어떤 것을 의식하는 것을 신의 의식이 제일로 강하다는 거예요. 왜? 인간은 영적 존재이니까, 영물이니까. 천사도 영적이고 귀신도 영이죠. 그래서 그 귀신을 이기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영적인 사람이 돼야 돼.
아멘.
근데 내가 혼적으로 있으면 귀신한테 맨날 두드려 맞는 거야. 무슨 말 알겠어요? 환경 속에 그 귀신은 움직여요. 사람 속에 들어가서 움직여요. 나를 괴롭게 해요. 상처 줘요. 환경 속에 굳어나요. 무슨 말 알겠어요? 그래서 그 환경을 우리는 환경을 초월해야 돼. 오늘 똥 싸러 안 가네. 오늘 침 맞으러 안 가네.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제일 먼저 우리에게 복음이 주님이 내 안에 오면 우리는 분별할 수 있는 분별, 이렇게 선과 악을 분별. 왜? 선과 선악과를 따먹어서 분별이 없어졌어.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 눈이 열려 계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안에 은혜가 오면 먼저 여러분이 사모할 것은 영적 분별이라는 거예요. 이게 선과 악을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잘못하면 여러분이 가고자 빨리 갔지만 열심히 특심 돈 많이 내고 왕창 엄청 열심히 했지만 여러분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선한 길을 택한 것 같지만 악한 길에서 있기 때문에 그것은 다시 돌아오기에는 너무나 버겁고 힘들고 많은 것들을 뺏겼고 많은 시간을 낭비해서 남은 것은 뭐밖에 없어. 병치레밖에 없는 거예요. 다운된 내 마음밖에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저는 말씀 서론 물론 결론 없어. 그냥 입 열으면 알아서 떡떡떡 여러분이 영으로 받아야 돼. 여기서 설교하고 분석하지 마. 학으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가? 신앙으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가냐고. 예? 성경 학으로 어떻게 가냐고. 학연, 지연, 혈연을 다 깨버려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와 연을 맺어야 되는 거야.
아멘.
그분 내 신랑이야.
아멘.
내 믿음이야.
아멘.
나의 힘이야. 그분이 나의 보호자고. 그게 바로 말씀이에요.
아멘.
말씀 없는 건 다 뭐예요? 가짜예요. 그러나 그 말씀과 말씀 속에 내가 엄청난 맞장을 쳐야 돼. 우리는 매일 하나님과의 도전장 안에, 하나님의 도전장 안에 하나님과의 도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욥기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저는 욥기 이 말씀을 통해서 왜 인물을 통해서 이 욥이 그랬더라고 그랬었더라라라라 전설의 고향이 아니라 이 욥이라는 이 한 인생을 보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욥이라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혜를 얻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속성을 아는 거예요. 아멘? 또한 사단의 속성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진정한 영계에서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영적인 그걸 알고 우리는 사단이 그 안에서 배후에서 영적 사단이 어떻게 하는 것을 알고 우리는 그 사단을 이길 수 있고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우리는 그것을 알아서 영계에서 이 영계에 앉힌 자가 돼야 돼. 하늘에 앉힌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만 잘났다고 하고 나만 인정받으면 누가 주님이 점수하고 있어야 돼. 주님의 법 안에, 하늘의 법 안에 들어와야만이 우리는 그분 앞에 인정받아야만이 그분 앞에 우리는 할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복음이 아니에요. 내 말씀이 아니에요. 내 예배가 아니에요. 내 것, 내가 제일 최고의 내가 적이다. 내가 적이다. 할렐루야. 나는 태어날 때 내 조상, 첫째 아담, 아담을 통해서 이제 죄가 대물림 받았죠? 그럼 나의 육신의 생각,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세상의 영이에요. 세상 풍조를, 세상 정치, 경제, 문화, 모든 것들을 이끌어가는 영이에요. 할머니 귀신, 무슨 귀신? 그거? 그런 거 없어. 달걀 귀신? 없어. 그 마귀가 조작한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것을 이제는 여러분이 그걸 받을 만한 그 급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 여러분에게 말씀, 이제는 그것을 통해서 영계를 알고 사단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여러분이 아시기 바랍니다.